여러분, 제가 한 가족 사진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에 존 존스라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남성분. 옆에 보이는 이 남성분은요, 26살에 미국에서 의사가 되기 위해서 버지니아 의과대학을 다니고 있었던 금수저 학생이세요. 금수저. 이제 의사가 되려고 의과대학을 다니고 있었던 26살 남성. 당시에 이 남성은요, 이제 앞길 창창하잖아요. 의사로서의 앞길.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것처럼 되게 아름다운 와이프, 그리고 이쁜 자식이 둘까지 있는 정말 남편이자 행복한 가장이었습니다. 옆에는 이제 아기만 보이는데, 이때 당시에 이 와이프분이 또 둘째를 임신 중이셨대요. 그래서 이제 두 아이의 아버지인 거죠. 이 존 존스라는 남자. 이렇게 행복한 인생을 살 것 같기만 한 이 남성은요, 2009년 자기의 지인들 10명 정도와 함께 미국 유타주에 위치한 너티퍼티라고 하는 동굴을 탐험을 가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이 동굴을 보여드릴게요. 어떤 동굴인지. 옆에가 이제 너티퍼티라고 하는 동굴입니다. 이 동굴을 존 존스 남성과 그리고 10명의 일행이 같이 간 거예요. 탐험하러. 당시 동굴은요, 험난한 온수 동굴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되게 비좁아요. 비좁은 동굴입니다. 당시에는 이 아마추어 동굴 탐험가들이 많이 찾던 동굴 중에 한 곳이었다고 해요. 이 동굴의 크기는요, 성인 남성이 간신히 통과할 만큼 비좁고 이렇게 좀 낮고 좁고 이런 길인 거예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낮고 좁고. 근데 이곳을 탐험하러 간 거죠. 사건의 발단은요, 이 존 존스라는 남성이 자기 일행과 함께 동굴 안으로 들어가서 탐사를 하는 도중에 사람 한 명이 겨우 들어갈 동굴 안쪽 200m 지점에 작은 틈에 뭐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머리와 몸이 거꾸로 끼면서 벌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동굴이 워낙 너무 낮고 좁잖아요. 그런 곳을 이 남성과 일행이 가다가 이 존 존스 남성이 200m 지점 쪽에서 작은 틈에 몸이 거꾸로 다 껴버린 거예요.
머리와 몸 전체가 딱 껴버린 거야. 너무 좁으니까. 위로 나 있는 좁은 구멍을 타고 오르려는 순간 당시 이 존 존스의 몸이 미끄럼틀을 탄 것처럼 아래로 쭈르르 미끄러지면서 몸이 좁은 공간에 탁 껴버린 거죠. 이해하셨나요? 동굴 탐험하다가 이렇게 미끄럼틀처럼, 동굴이 미끄럽잖아요. 그러니까 미끄럼틀처럼 쭈르륵 이제 내려간 거지, 미끄러져서. 그리고 딱 그 작은 틈에 몸이 탁 끼면서 정지가 된 거예요. 당시에 이 존 존스라는 남성이 사고를 당한 곳은요, 여러분 옆에 보시면 빨간 색깔 동그라미 친 곳 있죠. 낙타의 혹처럼 볼록한 지점, 그 지점을 넘으면은 곧바로 지하로 곤두박질 치는 구조였습니다. 지금 여기 요쪽에 빨간 색깔 친 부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내리막길처럼. 갑자기 초점이 내리막길처럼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빨간 색깔 친 곳이. 그 내리막길을 가다가 미끄러져서 몸에 딱 낀 거예요. 위에 지도는 동굴 내에서 존이 구멍에 끼인 위치고요. 약간 정말 꼼짝달싹 못할 정도로 존의 몸이 고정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존 존스 남성의 키는요, 182cm, 그리고 몸무게는 86kg의 건장한 체격의 남성이었어요. 그런데 이 남성이 좁은 틈에 딱 끼어버린 거예요. 이 일행들이 너무 놀랬겠죠. 안 와. 존 존스가 안 와. 야, 너 왜 안 와? 아, 못 움직이겠어. 나 몸이 꼈어. 당시에 사태가 심각하다라는 거를 이제 판단한 일행들이요, 바로 구조 요청을 했습니다. 구급대원들한테. 그리고 구급대원들이 사건 현장으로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이 동굴이 꽤나 깊고 좁은 동굴이었기 때문에 중장비를 동원해서 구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장비들은 크잖아요. 그 장비를 어떻게 들고 들어가? 그러니까 동원이 안 되는 거야, 중장비들이요. 그리고 동굴이라는 특성상 만약에 봐봐요. 드릴로 뚫는다고 칩시다. 이 좁은 공간에 사람이 끼었어요. 아, 드릴로 그냥 싹 그 벽 같은 거 뚫어버리면 되지 않나? 동굴? 근데요, 만약에 한 곳을 드릴로 다다다닥 하잖아요. 그러면 이 동굴 전체가 무너질 수가 있어요. 동굴이란 특성상 진동으로 인해서 동굴 전체가 붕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폭발물이라든지 뭔가 이렇게 큰 뭔가 파괴할 만한 그런 것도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중장비도 안 돼, 폭발물로 해서 폭파도 못 시켜. 방법이 없는 거예요.
사고 당시에요. 이 동료들이 이제 못 움직이니까 존 존스의 발을 잡고, 발 있죠? 발이 딱 나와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발에다 줄을 딱 연결을 했어요. 그리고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끝부분에 나오는데 봐봐요. 줄을 딱 연결을 해서 동료들이 딱 밖으로 이렇게 잡아 끈 거예요. 딱 끼어 있잖아, 사람이. 그러니까 발 부분을 묶어서, 끈으로 묶어서 이 밖에 있는 동료들이 잡아 당긴 거죠. 그럼 혹시나 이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근데 실제로 이렇게 당겼을 때 존 존스의 몸이 잠시 끌려왔어요. 미는 쪽으로 끌려 올려졌습니다. 그래서 당시 동료들과 구조대원들이 그 틈, 약간의 틈이 생긴 거예요. 끌어올려지면서 약간의 틈이 생긴 거야. 그래서 그 틈으로 물과 식량, 그리고 무전기를 건네줬어요. 그 전까지는 정말 딱 맞게 끼어 있었는데 이렇게 줄로 해가지고 잡아 당기니까 이 몸이 조금 이렇게 올라간 거야. 그러면서 약간의 공간 틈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그 틈으로 물이라든지 식량이나 막 이런 거를 좀 건네준 거죠. 그런데 이내 다시 잡아 당기고 있던 줄이 풀리면서 이 존 존스의 몸은 더 깊은 곳에 몸이 박히게 됐습니다. 이렇게 잡아 당기고 있다가 딱 놓으니까 다시 박힌 거죠. 더 깊이. 어떤 건지 이해가 되시려나? 그러니까 정말 내리막길 같은 곳에 딱 고정이 돼버린 거예요, 몸이. 동굴 안에 갇혀있는 그 틈이요. 이분이 갇혀있었던 그 틈이 대략 45cm, 그리고 높이가 25cm에 불과한 작은 규모의 틈이었습니다. 되게 작은 규모의 틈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구조대원들은 이 남성을 구출하기 위해서 26시간 동안, 26시간 동안 137명의 구조대원들이 붙었습니다. 하루가 지난 거예요. 하루가 넘도록 137명의 구조대원들이 붙어가지고 이 존 존스를 구조하기 위해서, 이 동굴 밖으로 빼내기 위해서 하루가 넘게 고생을 했어요. 좁은 터널의 공구를 이용해가지고, 공구 있죠? 공구 이렇게 망치질하거나 막 이런 거 있잖아요. 폭탄물 같이 큰 진동은 주면 안 되니까 작은 공구들을 이용해서 막 파가는 거야. 요런 이렇게 바위 같은 거를 이렇게 파는 거죠, 이렇게. 조금씩 동굴을 뚫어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구조 작업을 벌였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동굴이 커요. 작은 동굴이 아니야. 그래도 이렇게 뭐 한두 발자국 가는 동굴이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이 구조대원들이 붙어가지고 망치질 하면서 이걸 언제 다 깨고 앉았어. 시간은 계속 흘러가는데. 그러니까 구조에 별다른 진전을 보이지를 못해요. 거의 그냥 시간만 계속 흘러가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몸이 좁은 공간에서 딱 쪼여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간단하게 옷 있죠? 본인은 원래 44 사이즈를 입는데 유아용 옷이라든지 너무 타이트한 옷을 입으면 우리도 살이 압박이 되는 거 딱 쪼이잖아요. 전체적으로. 근데 이 사람은 완전히 좁은 공간에 딱 낀 거잖아요. 그 상태에서 하루가 지나가고 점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숨쉬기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숨쉬기가. 그러면서 점점 호흡곤란이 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의식을 조금씩 잃어가기 시작해요. 그리고 구조 작업을 벌인 지 26시간 정도가 흘렀을 때, 하루가 지났을 때, 이 존 존스는 그대로 그 자리에서 사망했습니다. 몸이 끼인 채로 그 자리에서 그대로 사망했어요. 현재 아직도 당시 동굴에서 사망한 이 존 존스의 시신은요, 회수되지 못한 채로 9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그 자리 그대로 남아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사건 이후에요, 이 동굴은 아무도 탐험할 수 없게끔 입구를 옆에처럼 폐쇄, 봉쇄를 시켜놨어요. 더 이상 이 동굴에서는 탐험하지 마라. 왜? 사고가 났으니까. 여러분, 제가 이 사진을 예전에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그때 당시에 몇몇 분들이 이거 합성 아니냐, 이거 연출 아니냐, 이렇게 그런 얘기를 해주셨었거든요. 근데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합성이 아니라 실제 있었던 사건이고요. 이 존 존스라는 분의 이제 그거더라고요. 이제 시신 그대로 박혀 있대요. 지금 옆에처럼. 아까 제가 줄을 해가지고 잡아 당겼다 그랬잖아요. 근데 그게 이제 보시면 발 부분은 밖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해서 끈으로 해서 당기니까 살짝 이제 움직여지는 거야. 근데 다시 놓으니까 다시 곤두박질 치는 거죠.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거꾸로 거꾸로 딱 끼웠다 했잖아. 물구나무를 선 것처럼. 그러니까 이 상태로 딱 끼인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사진이더라고요. 이게 합성이 아니라. 거기에다가 여러분, 실제 이 사건은요, 영화화도 됐다고 합니다. 영화화된 이 내용이 영화화가 된 그 영화의 제목은요, The Last Descent라는 영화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사건을 모티브로 해서 만든 영화라고 해요. 그래서 제가 이 영화의 예고편을 잠깐 보여드릴게요. 예고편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상한 거 나온 거 아니지?
You gotta be kidding me.
Since Tuesday night, rescuers struggled against the unforgiving topography of Nutty Putty Cave.
He's going to get delirious in another 2 hours. 6 to 8 hours from that, his body starts shutting down.
I'm not coming out without him. John?
Can you get me out of here? I'm kind of done with being on my head.
We'll figure this out, man. You promise? Promise.
어우, 죄송합니다.
It's one thing to find a girl that you want to marry, and it's something completely different to find a girl that you have to marry. You gotta fight for a girl like that.
Who's Emily? She's the one you're saving John for.
I know it's gonna be okay.
I'm sitting there talking to him for hours and I got no answers for him.
It's gonna take 5 times as long to set up a good pulley system.
We don't have that kind of time.
John, I love you.
Get me out of here! I can't be here anymore.
We ready down there? Here we go!
1, 2, 3, pull!
You doing
자, 그래서 오늘 또 이야기로는 이 존 존스 남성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왔습니다.